안녕하세요. 코코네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쉽고 간단한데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칫솔 사용 꿀팁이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칫솔과 일회용 장갑을 같이 쓰면 온 가족의 치아 건강을 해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구강 케어를 위해서 사용하는 이 칫솔에는 생각보다 많은 세균이 존재해요. 칫솔을 사용하고 제대로 세척하지 않거나 물기가 있는 상태로 오래 두면 당연히 세균이 번식할 수밖에 없겠죠? 칫솔을 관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전자레인지로 살균하는 방법도 있고 살균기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살균 효과와 시간 절약에는 일회용 장갑이 최고예요. 칫솔을 흐르는 물로 깨끗하게 헹궈주시고요. 일회용 장갑 손가락에 하나씩 넣어주세요. 그리고 칫솔모가 잠기도록 구강청결제를 넣어주세요. 구강청결제에 담가놓기만 해도 살균 소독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일반 컵에 구강청결제를 부어서 쓰면 사용량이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게다가 아무리 사랑하는 가족이라도 칫솔을 한 군데 넣어서 소독하면 오히려 세균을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분리는 필수랍니다. 일회용 장갑에 칫솔을 각각 넣어서 소독하면 구강청결제도 최소량만 쓸 수 있고요. 따로따로 나누지 않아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아요. 구강청결제에 5분만 담가두면 되고요. 흐르는 물로 헹군 다음 물기를 탁탁 털어서 마무리해주세요. 오늘은 칫솔 살균 소독에 일회용 장갑을 사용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온 가족 칫솔 케어에 최소한의 투자로 최대의 효과를 기대하신다면 일회용 장갑 꼭 한번 써보세요. 지금까지 코코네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